그게 다야.
조가 짜증스러운 듯 눈동자를 굴렸다.
아무리 상황을 설명해도 그 사람들은 생각하고 싶은 대로 믿었어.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더군. 뭐, 불평할 마음은 없어. 적어도 수총각으로 죽지는 않을 테니까. 총각딱지를 그렇게 때려던 건 아니었는데 원하는 대로 다 할 수는 없잖아?
내키지는 않지만 조의 얘기는 그럴듯하게 들렸다. 그렇지만 오해라고만 하기에는 그런 내용이 서류에 너무 많았다. 나는 그를 더 몰아붙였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당신을 맡았던 의사들이 계속해서 죽거나 미쳤잖아요. 내가 하는 짓이라고 생각해?
조는 분한 듯 몸을 부르르 떨었다.
내가 그 사람들을 위협할 것처럼 보이나, 선생?
아니요. 하지만 당신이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라면.
내가 뭘 한다고?
맞다. 조는 그런 용어에 익숙하지 않을지 모른다. 누가 그에게 영화를 틀어주었을 것 같지도 않고. 제 말은 의도적으로 그들을 미치게 하는 건 아니냐는 거예요. 조가 비웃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내가 왜? 내가 미쳐서 그 사람들이 자살한 게 아니야. 나를 맡았던 사람들은 모두 내가 제정신인 걸 알고 되져버린 거라고.
나는 입을 떡 벌리고 있다가 아차 하고 다물었다. 조가 나를 보며 깔깔댔다.
알아, 알아. 터무니없는 소리처럼 들리겠지. 하지만 믿어도 돼. 사실이니까. 병신 같은 부모가 나를 여기에 두고 간 뒤로 계속 그런 일이 있었지. 부모라는 것들이 나를 감당하지 못하니까 의사들한테 병원에 가둘 구실을 마련하라고 했거든. 탐욕스러운 새끼들이 미친 짓거리를 꾸며낸 건데 적어도 처음에는 자기들도 이게 웃긴 짓인 줄 알았어. 그년이 오기 전까지는 말이야.
조는 잠시 그르렁대더니 바닥에 침을 뱉고 말을 이었다.
당신들 그 대단한 병원장이 오기 전까지 내가 어떻게 될 운명이었는지 아나, 선생? 본보기용 환자가 될 처지였다네. 토머스 새끼가 가장 무능한 의사들을 고르고 골라 나를 맡게 했어. 공식적으로 말이야.
아, 토머스는 당시 병원장 이름이야. 또 나오지. 아무튼 어떤 의사가 순전히 부모 요청으로 가둬둔 멀쩡히 제정신인 환자를 맡고 싶겠어. 나도 재수가 없었던 게 하필 처음 배정된 의사가 로즈였어. 불행히도 로즈는 나를 치료하며 시간을 낭비하기에 너무 야망이 큰 사람이었지. 그년이 한 일이 뭔지는 당신도 알 거야. 나를 구제불능의 이 병원 최고의 골칫거리 환자로 만들고 나를 담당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지어내기 시작했지. 그리고 다른 의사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에 유서를 쓰고 사라졌어. 덕분에 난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환자에서 말걸 엄두조차 안 나는 환자가 돼버렸어. 병원에서는 뭘 했을까? 옳다구나 하고 자르고 싶은 의사가 나타날 때마다 나를 담당하게 한 거야. 그래야 그 가엾은 새끼들을 쫓아낼 구실이 생길 테니까. 당연히 그들은 나와 얘기를 나누는 순간 내가 정상이라는 걸 알았어. 엄청난 미션인 것처럼 치료하라고 보냈는데 막상 치료할 게 없으니 어쩔 도리가 없다는 걸 깨닫고 절망했지. 그나마 그 중에서도 자기가 버티면서 월급을 받아내는 게 병원에 대한 복수라며 합리화를 했던 사람들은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었어. 하지만 오래 버티면 버틸수록 양심의 가책 때문에 점차 정신줄을 놓기 시작했지. 나는 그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나를 신경 써주던 사람들이 미쳐가는 걸 지켜봐야 했어.
여전히 미심쩍기는 했지만 웬일인지 조가 얘기를 할수록 안쓰럽게 느껴졌다. 무엇이 그를 그토록 동정하도록 했는지 생각해보면 아마도 그건 조의 태도였을 것이다. 그는 체념하고 있었다. 마치 내가 자기 말을 믿더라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걸 아는 사람처럼 힘없고 무기력했으며 구구절절한 자기 변호는 별다른 의도 없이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것처럼 보였다. 그의 말에는 일말의 희망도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가 나에게 솔직하게 말하고 있다고 느끼게 되었다.
인정한다. 아주 능숙한 사이코패스라면 이 모든 걸 속일 수 있었을 것이다. 돌이켜보면 그때 사이코패스가 상대의 감정을 조작하는 수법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야 했는데 그와의 만남 자체가 완벽하게 예상 밖이었던 데다 나 자신도 미숙했던지라 감정적으로 훨씬 휘둘렸던 것 같다. 게다가 당시 조는 사이코패스의 징후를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 일례로 조와 얘기하는 동안 새 한 마리가 날아와 창문에 부딪혀 기절했다. 사이코패스라면 전혀 반응하지 않았을 테지만 조는 창문으로 걸어가 걱정스러운 듯 유리창에 얼굴을 기대고 새가 몸을 부들부들 떨다 다시 날아갈 때까지 바라보았다. 그의 공감 능력에는 문제가 없어 보였다. 하지만 꼭 사이코패스가 아니더라도 누구든 첫인상을 속일 수 있다는 건 알고 있었다. 따라서 이후 사십오 분 동안은 조가 잠재적으로 심각한 정신질환 징후를 보이는지 살펴보기 위해 대화를 이끌었다. 하지만 여기서도 나는 막다른 골목에 부딪혔다. 조는 가벼운 우울증과 광장 공포증 외에는 아무런 정신질환 징후를 보이지 않았다. 모두 삼십 년 이상 한 곳에 갇혀 지내며 주변인들의 정신상태가 서서히 악화돼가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환자에게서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었다. 조와의 대화를 마치고 그의 병실 문을 닫고 나왔을 때 나는 역겨움을 느꼈다. 그건 분명 내가 병실을 들어가며 예상했던 이유 때문은 아니었다. 서류에 적혀있던 온갖 무시무시한 얘기들과 반대로 이 남자가 부모에게 버려진 채 자금난과 인력 부족에 시달리는 병원에서 평생을 갇혀 지내야 했던 지독히 외로운 희생양일 뿐이라는 것 외에는 다른 설명을 찾을 수가 없었다. 이런 상황을 알게 된 이상 당장 상사에게 찾아가 조의 퇴원을 요청하는 것이 정상이겠지만 조의 얘기가 조금이라도 사실이라면 병원은 조와 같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절대 풀어주지 않을 것이다. 조가 제정신이라고 해도 말이다. 사무실에 도착해서야 나는 겨우 정신을 추슬렀다. 하긴 이제 겨우 한 번 만났을 뿐이고 조에게 제기된 혐의는 수두룩했다. 결론을 내리기 전에 적어도 한 달은 그를 만나 심리치료를 진행하기로 했다. 어쩌면 오늘 유독 조의 상태가 좋았을 수도 있고 얼마 안 있어 그가 서류에 묘사된 것처럼 악몽을 꾸게 하는 악귀로 돌변할 수도 있을 테니 말이다.
게다가 나는 아직 병원장이 건넨 녹음 테이프를 듣지 않았을 뿐더러 조를 맡았던 의사들의 삭제된 기록들도 보지 않았다. 규정에 어긋나지만 그날 나는 조의 서류를 집에 가져갔다. 평소 사무실 문을 잠그고 다니는 로즈도 서랍 속에 꽁꽁 숨기고 열쇠까지 채워 보관한 서류다. 낡아빠진 내 사무실 책상은 잠기지 않고 병원 직원 누구도 사무실 보안에 신경을 쓰지 않으니 중요한 자료를 그냥 두고 오기도 불안했다. 집에 돌아와 곧바로 조의 서류를 검토할 예정이었으나 조와의 만남에 온 신경을 집중했던 탓인지 집에 도착하자마자 서류는 꺼내보지도 못하고 쓰러지듯 잠에 들었다. 그날 밤 나는 아주 오랜만에 어린 시절 악몽을 다시 꾸었다. 끔찍한 기억을 불러일으키는 꿈이다 보니 평소 같으면 자세히 언급하지 않겠지만 뒤에 일어난 일과 연관이 있어서 아무래도 설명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내 어머니는 내가 열 살 때 망상형 조현병으로 병원에 입원했다. 어느 날 밤 잠에서 깬 아버지가 부엌 식탁에 몸을 기울이고 있는 어머니를 발견했는데 악마가 귀에 넣은 벌레들 때문에 저주받은 이들의 비명이 들린다고 중얼대며 집에서 제일 날선 칼로 자신의 손목을 찌르는 모습을 보고 병원에 보냈다. 어머니는 손목을 베면 벌레들이 흘러나와 그 목소리를 듣지 않게 될 것이라 생각했다고 한다. 아버지는 어머니가 증상을 보일 때마다 나를 집 밖으로 내보냈기 때문에 당시 나는 어머니의 상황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지만 본능적으로 뭔가 잘못됐다는 건 알고 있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가 식탁에 앉아 엄숙하고 비통한 표정으로 어머니가 떠날 수밖에 없었다고 했을 때도 놀라지 않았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그 또래 아이들이 그렇듯 어머니가 보고 싶었고 아버지에게 어머니를 만나게 해달라고 애원하기 시작했다. 아버지는 오랫동안 내 부탁을 거절해오다 결국엔 받아들여 나를 어머니가 입원한 세인트 크리스티나 병원에 데려다 주었다. 전후 사정을 조금 설명하면 세인트 크리스티나 병원은 늘 재정난에 허덕이고 오늘날까지도 환자를 학대한다는 소문에 시달리는 열악한 도심병원이다. 지방정부 입장에서는 사실상 인간 쓰레기를 버리는 매립지나 다름없는 곳이다.
다행히 아버지는 돈벌이를 하고 있어 어머니가 카트를 밀고 거리를 걸으며 아무 행인한테나 소리 지르는 건 막을 형편이 됐지만 간신히 그럴 수 있는 정도였다. 세인트 크리스티나 병원이 우리의 유일한 대안이었다. 어릴 때라 나는 병원에도 급이 있다는 걸 몰랐다. 그날 병문안을 가기 전까지는 말이다. 어머니는 경제적으로 가장 궁핍한 환자들이 머무르는 조그만 가장자리 건물에 수용돼 있었다. 병실에 도착하기 한참 전부터 나는 못 올 곳에 왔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았다. 병동에 들어서기 위해 둔중하고 보기 흉한 회색 문을 양옆으로 열어젖히자 기분 나쁜 소리가 윙 하며 울렸다. 로비는 좁고 지저분했으며 너무 더러워 빈대도 붙지 않을 것 같은 의자들이 놓여 있었다. 하나같이 꾀죄죄한 병원 가운을 입은 환자 몇 명이 복도를 마음대로 어슬렁거리고 있었다. 그들은 정신이 멀쩡한 문병객을 산토끼처럼 벌건 눈으로 빤히 쳐다보며 지하에서 울리는 듯한 음성으로 중얼거렸다. 당시 열 살밖에 되지 않았던 나는 그들의 눈 깊숙한 곳에서 비명을 지르는 것 같은 분노와 공포를 느낄 수 있었다. 저주받은 이들이 있는 곳에 뭐하러 왔니, 한심한 녀석아. 여기는 네가 올 곳이 아니라고 엄마가 말해주지 않던? 하지만 내 어머니도 저주받은 사람이었다. 이러한 사실은 병실에 도착해 조무사가 문을 여는 순간 곧바로 알게 됐다. 병실 문을 열자마자 지독한 피와 오줌 냄새가 확 풍겼다. 조무사가 반사적으로 코를 막고는 큰 소리로 동료들을 부르는 동안 나는 아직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는 채로 병실로 들어갔다.